안녕하십니까. 고양시에서 프로N잡하고 있는 황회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제 거래처 여기 양말 공장에 왔습니다. 여기가 양말이 다 국산실, 오리지널 국산실로 짠 국산 양말 전문점입니다. 그래서 양말이 오랜만에 왔더니 더 많이 늘었습니다. 여기 양말이 우리나라에서 제가 봤을 때는 제일 좋은 양말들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양말이 엄청 많죠. 이 건물 전체가 다 양말입니다. 예, 여기도 저기도 엄청 많죠. 우리 실장님 저기서 또 열심히 제 거 지금 싸고 계시고. 자, 이렇게 보시면 제 가게에도 이렇게 이제 양말이 많았으면 좋겠네요. 양말 장사가 되든 안 되든 이렇게 양말을 많이 가지고 판매를 하면 결국은 양말 장사가 잘 되거든요. 근데 양말이 너무 적으면은 고르는 사람이 고를 게 없으니까 일단 오지를 않아요. 근데 여기는 이렇게 하면은 양말이 많기 때문에 여기 있는 것만 진짜 골고루 가져가서 팔아도 충분히, 예, 괜찮습니다. 아무튼 제 거래처 중에서 여기서 1등입니다. 여기가. 오, 여기만 오면 이렇게 기분이 좋아요. 양말이 많아서. 자, 여기 이렇게 있죠. 저기도 있죠. 대단합니다. 아무튼 양말 여러분들도 장사 이제 시작할 때가 됐으니까 원잡, 투잡, 쓰리잡 하실 분들은 전화 주시고 교육도 좀 받으시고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양말은 Made in Korea라도 국산 실로 짠 Made in Korea가 있고 중국산 실로 짠 Made in Korea가 있으니까 국산 실로 짠 걸로 이렇게 파셔야 됩니다. 겉모양은 똑같더라도 국산 실로 짠 게 훨씬 좋습니다. 착용감도 좋고 그래서 양말은 아무리 돈이 없는 사람도 500원, 1000원 비싸더라도 국산 양말을 신으려고 해요. 근데 이제 국산 오리지널 양말을 파는 곳이 별로 없어요, 생각보다. 그래서 이제 우리 같은 사람이 팔면은 다른 데서 이제 신는 거하고 완전히 틀리기 때문에 단골들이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이런 국산실로 짠 걸 파니까 여러분들도 그렇게 하시면은 충분히 장사가 되십니다. 물론 이제 단골을 만들려면 시간도 필요하지만 충분히 장사하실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전화 많이 주세요. 고맙습니다.